네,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신승목입니다. 예, 오늘은 2021년 8월 24일 화요일, 예, 현재 시간 지금 서초경찰서인데 비가 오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오전 10시에 서초경찰서 형사과에 출석을 해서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업무를 방해한 혐의로 우파삼촌TV에 대한 고발 사건의 고발인 조사를 마치고 지금 현장에서 여러분께 실시간으로 방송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예, 송인호 선생님, 예, 미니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식사는 어떻게 맛있게 잘 하셨습니까? 예. 저는 현재 시간 그 서초경찰서에서 실시간으로 고발인 조사를 마치고 여러분께 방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엄정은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이명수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예. 이번 사건은 여러분께서도 아시다시피 2021년 6월 25일 당시 그 조국 전 법무부 장관께서 법정에 재판에 출석하기 위해서 9시 30분경에 서울중앙지방법원 서관 앞에 법원에서 마련해둔 그 주차 공간에 이제 주차를 하고 법정에 들어갔습니다. 예, 김영민 선생님, 예, 예. 파라오 가브리엘 선생님, 이혜영 선생님, 김영미 선생님, 예, 이현민 선생님, 권중화 선생님, 서희 선생님, 이강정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우파 삼촌. <laughs> 예, <clears throat> 이제 고발인 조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경찰서에서. 그래서 이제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 우파삼촌TV 김규환 이 사람이, 이자가 지은 죄가 많기 때문에 현재 수사 중인 사건도 많고요. 모욕 폭행, 그리고 업무방해인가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재판 진행 중인 서울 동부지방법원에서도 기소돼서 재판 진행 중인 사건도 있습니다. 예. 제가 장담하건대, 예, 우파삼촌 이자는 머지않아, 예, 지은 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수사 중인 사건, 재판 중인 사건도 많기 때문에 머지않아 반드시 실형을 선고받고 감옥에 갈 것으로 보입니다. 예.
조금만, 예, 마찬가지, 예, 김희수 선생님, 예, 맞습니다. 예, 금융치료까지 맞습니다. 전과자, 예, 전과자 되고요. 벌금 내고 그 후에 이제 실형 선고받고 감옥 가고 그에 대한 예, 손해배상, 위자료 그 손해배상 청구 소송해서 반드시 금융치료까지 예, 병행해야 된다고 보고요. <laughs> 예, 맞습니다. 예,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휴대전화번호를 노출시킨 거 외에도 한일병원 아시죠? 조국 전 장관님의 자녀 조민 씨가 근무하는 한일병원에서도 약 30여 차례 예, 조민 씨와 한일병원에 대한 업무방해, 그 업무방해가 너무 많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쉽게 말씀드리면 업무방해라는 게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음식점, 영업장, 뭐 치킨집이나 호프집, 음식점, 그리고 또는 사무실에서 업무방해도 되지만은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그 사회적 지위에 관련돼서도 이 자가 행위한 거에 대해서도 명백한 업무방해가 성립된다고 예, 볼 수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사건은 2021년 6월 25일 오전 9시 30분경에 조국 전 법무부 장관께서 서울중앙지방법원의 서관 앞에 마련된 주차 공간에 타고 온 그 승용차를 주차하고 들어간 이후에 우파삼촌 김기환이란 이자가 이제 조국 전 장관님의 차량을 약 3분간 차량 주위를 앞과 뒤를 이제 3분간 촬영하면서 그 중에서도 화면을 확대해서 운전석 앞에 대시보드 있지 않습니까? 운전자의 연락처를 알려주는 그 휴대전화 번호를 그 공개한 그 휴대전화 번호를 확대해서 화면에 꽉 차게 확대해서 노출시켰습니다. 고의적으로 노출을 시켜서 당시 우파삼촌TV 김기환이 실시간 유튜브 방송하는 수천 명의 시청자, 불특정 다수의 시청자들에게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차량이라는 것을 수차례 강조하면서 문자를 예, 보내라고 선동, 교사한 혐의가 있습니다. 명백하게 <laughs> 예, 맞습니다. <clears throat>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예, 얘는, 이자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고발할 게 너무나 많아요. 너무나 많아서 걱정입니다. 너무나 많아서 걱정이고, 잔챙이지만은 재질이 매우 불량하기 때문에 제가 다음 주 이후부터는 다시 고발공장 재가동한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이자에 대해서 고발할 게 너무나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은 죄가 너무 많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한두 건이면은 벌금형으로 끝나겠지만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자는 아마 고발 중반 이후에는 반드시 실형 선고받고 감옥에 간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리고 이 사건 관련돼서 우파삼촌TV 김기환, 예. 이 당시 이제 고발을 하면서 깨어있는 그 시민 여러분들 7,032명의 서명, 우파삼촌TV의 <coughs> 그렇죠. 엄벌 탄원서와 함께 유튜브 계정 해지 촉구 서명에 참석해 주셨죠, 여러분께서. 예. 요거는 이제 그렇죠. 경찰청에 이제 고발하고 확인증입니다. 예. 이거는 이제 그 고발할 당시 사진이고요. 예, 이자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너무나 파렴치한 행위고, 그래도 다행인 게 그래도 효과, 지금 고발인 조사를 이제 오늘 이제 시작하게 됐고, 내일 모레 또 이제 조국 전 법무부 장관님과 정경심 교수님 가족들에 대한 사기꾼이라고 모욕한 행위에 대한 고발 사건의 고발인 조사도 또 이제 예정되어 있는데, 너무나 많은 행위들이 있고, 이자는 말씀드렸다시피 이것뿐만 아니라 작년 과거부터 지은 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수사 중인 사건도 다수가 있고, 기소돼서 서울 동부지방법원에서 재판 중인 사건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벌금으로 끝날 사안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머지않아 이자는 반드시 실형을 선고받고 감옥에 가게 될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이 사건은 뭐 업무방해 너무나 간단하고 확실합니다. 그리고 장관님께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자가 6월 25일 날 그 휴대전화번호를 노출하고 나서 장관님께서도 페이스북에 올리지 않았습니까? 하루 지나서 실시간으로 생방송하면서 수천 명의 극우 세력들에게 조국 전 법무장관님의 휴대전화번호를 고의로 노출해서 문자, 전화를 선동, 교사를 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조국 전 법무부 장관님은 밤낮으로 시도 때도 없이 문자나 발신자 제한 표시나 뭐 그런 번호를 모르는 번호로 전화나 문자들이 왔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피해를, 고통을 받았었을 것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 사안은 명백하게 형법 제314조 업무방해죄에 해당된다고 보여지고, 이 업무방해는 5년 이하의 징역입니다. 예, 그냥 일반 모욕죄하고는 다르죠. 보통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뭐 업무방해라는 게 음식점에 가서 술집이나 주점 또는 어떤 영업장, 사무실에 가서 행패 부리면 112 신고하면 경찰이 출동하지 않습니까? 보통 영업방해라고 하는데 정확한 명칭은 형법상 업무방해입니다. 예. 이 업무방해 중에서도 이 피고발인이 한 행위는 위력에 의한 업무방해. 예. 그리고 업무방해와 함께 업무방해 교사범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문자나 전화를 하라고 선동 교사를 했기 때문에 요 두 가지 혐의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네, 맞습니다. 예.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예. 일단은 내용은 이제 워낙 간단하기 때문에 예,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이제 또 한동안 예, 지난 8월 11일 정경심 교수님의 항소심 그 개판부의 먹 같은 개판결 이후에 저도 좀 많이 힘들었고 여러분도 많이 힘드셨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저도 또 개인적으로 사건들 여러 가지 일도 하느라고 한동안 좀 제가 여러분께 인사를 못 드렸어요. 그러다가 예, 다시 <laughs> 어제부터 오늘 또 내일은 제가 중랑경찰서고 뭐 수요일이요? 아, 그렇죠. 내일 수요일은 중랑경찰서에 있고 목요일은 다시 동대문경찰서에 이자 지금 피고발인 예, 우파삼촌TV 예, 김기환에 대한 그 모욕죄 고발 사건, 조국 전 법무부 장관님과 정경심 교수님 등 가족에 대한 모욕죄 예, 고발 사건의 고발인 조사가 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다음 주에는 다시 박원순 시장님 관련돼서 박 시장님 일주기 당시 조계사에서 사자명에서 모욕, 업무방해, 예불방해, 저한테 협박한 그 순찰팀 몽둥이라고 하는 그 극우 유튜버 그자 이제 고발하고요. 지금 마찬가지 또 이게 우파삼촌TV 김기환 이자에 대한 고발 폭탄은 이제 최소한 일주일이나 2주일에 한 번씩 계속해서 몇 달 동안 이제 진행을 계속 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laughs> 아니요, 아유, 예. 예, 고맙습니다, 선생님. 여러분께서도 식사는 어떻게, 점심 식사는 잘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뭐 저는 뭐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도 모르고 <clears throat> 그동안 다시 이제 활동을 하면서 다시, 이제 이번 주에, 어제, 그러니까 어제는 이제 서울 중앙, 그 동부지방법원에 갔었고, 오늘 화요일, 수요일, 뭐 화수목 3일에 이제 경찰서에서 이제 조사를 받아야 되는데, 다음 주에부터 다시 여러분들, 국민 여러분들의 염원을 받들어서 예, 고발 공장을 재가동해서 저 적폐 세력들, 친위 세력들, 예, 이렇게 밀린 고발 열심히 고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께서도 점심, 정수기 선생님, 예, 식사 중이세요? 예, 예, 아유, 동그라미 선생님, 예, 제가 <clears throat> 참고로 제가 이제 안경을 끼고 다니다가 어느 날 봤더니 안경을 벗는 게 좀 잘 안 보여요. 잘 안 보입니다만은 가까운 거는 좀 잘 보이기 때문에 가급적 안경을 이제 벗고 이제 다니고 하려고 이제 적응을 하려고 안경을 이제 안 쓰고 다니고요, 있고요. 여러분께서도 늘 <clears throat> 첫째 건강하셔야 됩니다. 깨어있는 시민 여러분들께서 건강하셔야지만은 온라인에서 많이 이렇게 활동을 해 주셔야지만은 문재인 대통령님과 현 정부 그리고 조국 전 법무부 장관님과 정경심 교수님 등 우리의 중요한 그 영웅분들, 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 깨어있는 시민 여러분들이 예, 꾸준하게 예, 응원하고 지지해 주시고 이렇게 또 제보해 주시고 저는 또 고발을 하고 또 이렇게 유기적으로 이렇게 잘 원활히 진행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저도 건강하겠습니다. <laughs> 건강 잘 챙기고 하겠습니다. 네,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께서도 점심 식사 못하신 분들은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즐거운 좋은 그리고 오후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내일 중랑경찰서에서 예, <clears throat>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clears throat> 작년 총선을 앞두고 4.15 총선을 앞두고 인천의 한림병원이라고 하는 심장외과 예, 봉정민이라는 의사가 정부가 그 총선을 앞두고 고의적으로 뭐 코로나 검사를 안 하고 있다, 미루고 있다, 뭐 그런 식으로 가짜뉴스, 허위사실 유포를 최초 생산 유포해가지고 일파만파 퍼지고 문제가 된 사건이 있었는데 그 사건 이제 고발을 했는데 이 피고발인이 파렴치한 피고발인 그의 행위를 정당하게 사실 그대로 고발했는데 이자가 파렴치하게 저를 자신의 명예훼손을 했다고 이제 고소를 했어요. 그러다 가지고 제가 내일 뭐 중랑경찰서에서 연락이 와서 피고소인 조사를 받으러 갑니다만은 뭐 전혀 신경 쓸 거 없습니다. 저는 사실에 근거해서 법과 원칙대로 고발을 했기 때문에 뭐 전혀 그런 거는 개의치 않지만 단지 귀찮습니다. 예. 사건도 아니에요. 본인이 위법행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 해당하는 저는 정당하게 사실에 근거해서 고발을 했는데 자숙하고 반성하긴커녕 적반하장으로 이제 저를 고소했다고 그랬는데 뭐 어차피 했으니까 뭐 내일 가서 조사받고 그 다음 날은 목요일 날은 다시 우파삼촌TV 김기환에 대한 고발인 조사를 예정돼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러세요, 호아빠. <clears throat> 호아빠 선생님. 아, 잘하셨네. 잘 됐네. 예. <clears throat> 그런 소리를 하게 되면은 혹시라도 제가 연락처를 이제 <clears throat> 공개를 해드릴게요. 제 밑에 이 게시글 밑에 보면은 구글 이메일도 있습니다. 구글 이메일 ssm 소문자 ssm 숫자 2002 그 다음에 smmo@gmail.com이 있고요. 혹시라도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활동하시다가 댓글 달고 하시다가 뜻하지 않게 저 적폐 세력, 친일 세력들한테 고소고발 당하시면은 있으면은 혼자 마음고생 하시지 마시고 저한테 연락 주세요. 메일로 연락 주시던가, 저를 번호 안 내신 분은 번호를 주고, 일단은 제 메일 <coughs> 그렇죠. 그러니까 그 봉정민이라는 의사가 너무나 파렴치하고 괘씸한 의사입니다. 제가 그 후에 다른 분한테 제보받아서 추가 고발할 게 또 있는데 잔챙이라 신경 안 썼는데 너무나 괘씸하시더라고요. 본인이 한 행위가 의해서 지탄받을 짓을 해놓고 본인도 사과의 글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반성은커녕 적반하장격으로 예, 호오빠 선생님이나 예, 수백 명의 네티즌들을 고소했는데, 이거는 이자가 첫째 그 위법성에, 쉽게 말씀드려서 형법 제310조 위법성의 조각이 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봉정민이라는 의사가 본인이 총선을 앞두고 정부에서 의도적으로 코로나19 검사를 축소하거나 안 한다고 그런 근거 없는 허위사실을 유포했기 때문에 그거에 근거해서 몇몇 분들이, 그렇죠, 네티즌 분들이 모욕적인, 그래, 경멸적인 표현을 썼다고 하더라도 위법성의 조각이 돼서 불기소 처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그 말씀드리고, 혹시라도 고소를 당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뭐 이 사건뿐만 아니라 다른 사건 관련돼서도 했으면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적으로 도와드릴 수 없지만 방법이나 아니면은 최선의 방법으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또는 대법원 판례 해가지고, 예, 여러분께서 가장 큰 게 일단은 고소를 당하시면은 스트레스를 받으십니다. 걱정, 심적으로 많이 고통을 받기 때문에 그게 가장 우려하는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나중에 여러분께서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그런 일이 혹시라도 생긴다면 모욕죄나 명예훼손이나 또 다른 뭐 어떤 관련돼서 뭐 사기나 <laughs> 뭐 다른 거 사건이라도 당하셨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은 저한테 제보해 주세요. 연락 주세요. 제 메일, 제 메일 유튜브나 페이스북에는 이제 메신저가 있지만 유튜브 같은 경우는 지금 쓴 게시글 밑에 하단에 보면은 댓글도 달아놓을게요. 제가 하단에 보면 제 제보 메일 소문자 ssm 숫자 2002 smmo@gmail.com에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바로 뭐 간단한 거는 하지만 가급적 통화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로 대처할 수 있는 방법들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최선을 다해서. 그렇죠. <laughs> 예, 그렇습니다. 아, 건강 제가 좀, 예, 좀 저도 건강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예, 운동도 좀 열심히 하고요. 그렇죠. 왜냐면은 깨있는 시민들 여러분께서도 응원해 주시는데 제가 건강에 소홀하면은 안 되기 때문에 저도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이 신경 쓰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께서도 늘 여러분과 가정에 늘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예, 기원하겠습니다. 예, 제가 마음 같아서는 여러분들이 써주시는 댓글에 일일이 다 대댓글, 답글을 다 달아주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지금 그렇지 못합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죄송합니다. 그래서 일일이 다 댓글을 달아드리지 못해 특별한 어떤 사안에서는 제가 댓글을 달아드리는데 일일이 다 여러분들 마음 그 댓글, 고맙게 달아주시는 댓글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현실적으로 제가 일일이 댓글을 달고 싶지만은 그렇지 못하다는 점 예, 양해해 주시길 바라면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예, 여러분께서도 비 피해 크게 없으시길 바라면서 저는 오늘 서초경찰서에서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휴대전화번호를 고의적으로 유출해서 문자나 전화, 폭탄을 받게 한 우파삼촌tv 김기환에 대한 업무방해 혐의 고발 사건의 고발인 조사를 서초경찰서에서 마치고 현장에서 여러분께 생방송으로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예, 맞습니다. 예, 여러분께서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제 방송 이만 마치겠습니다. 예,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또 내일 뵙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